네, 안녕하십니까. 84A 타입이고요. 처음에 현관 들어가서 삼연동 중문, 삼연동을 하니까 좀 폭이 넓어집니다. 이쪽은 신발장 양쪽에 돼 있고, 네. 공용욕실이고요. 타일 톤은 약간 그레이 톤으로 네, 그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작은 방, 실외기실이고요. 네. 이 세대는 좀 특이하게 별도의 대피 공간은 없고, 화재가 났을 경우에 이 벽체를 손쉽게 발로 밀어서 부시고 나가 탈출하시는 그런. 특이하게 거실 쪽에 시트지 판넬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대형 이제 세라믹 타일이라 해서 최근 들어 많이 하고 있는 대리석 느낌으로 나온 자재거든요. 줄눈이 없기 때문에 좀 미관상 좋다는 거고. 네. 커튼 박스에 간접 조명, 우물천장에 간접 조명. LX하우시스 제품 샤시고 여시면 좀 부드럽게 열리는. view는 단지 특화로 요즘엔 유리난간하거나 유리난간 매입형 창호를 쓰는데 유리난간 매입형은 조금 단점이 많아서 이사하시는데 이제 사다리차가 안 되죠. 근데 요거는 뭐 사다리차도 가능하시고 좀 안전상에 좀 불안해 하시다 그러더라고요. 유리난간 매입형은. 여기 이제 냉장고장, 김치 냉장고, 그다음에 냉장고장. 이제 요건 옵션이어서 빌트인으로 이 세대는 선택을 안 했지만, 특이한 거는 뭐 엔지니어 스톤은 요즘에 많이들 기본적으로 하시니까 여기에 핸드폰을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네, 그런, 네, 그다음에 콘센트 편의사항으로 넣어드렸고요. 요즘에 많이들 적용하시더라고요. 후드는 좀 고급형으로 인덕션들 많이 쓰시니까 요즘에. 이건 원터치 전 대서 작동하는. 여기도 이제 발코니에 좀 곰팡이도 피고 얼룩도 많이 지고 하니까 생활하시다 보면 탄성 페인트를 적용해서 조금 걸레질을 해서 때라든지 위험 되더라도 손쉽게 좀 벗겨질 수 있게 결로 방지 뭐 기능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런 것도 일부 좀. 이건 이제 세대 환기, 네. 그래서 필터를 바로 빼서 교체할 수 있도록 외기 필터, 배기, 그다음에 공기청정 이렇게. 네. 여기 이제 붙박이장 옵션이 하나 있는데 이 세대는 옵션은 아니었고, 네. 그런.
화장대는 저도 조절할 수 있게. 팬트리 같은 거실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붙박이장 옵션을 추가로 좀 넣어드렸고, 자그마한 또 붙박이장들이 있습니다. 침실에는. 이제 일체형 양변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도구 욕실은 샤워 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작은 방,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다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형 에어컨도 옵션이었고요. 근데 이제 천장 에어컨을 선택 안 하시더라도 벽에 저희가 냉매 배관을 다 각실에 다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천장 에어컨 옵션 안 하시더라도 전 침실에 다 하실 수 있게. 장점이라고 한다면 생활하시면서 좀 벽지가 뜯어진다거나 또 하자가 또 많이 그런 데서 좀 불만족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벽지를 좀 최소화해서 미관을 좀 개선하면서도 불만스러운 부분을 좀 없애는 유리난간을 적용해서 view를 좀 많이 좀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고, 트렌드에 맞게 커튼 박스에서 간접등을 좀 추가해서 미관이 개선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생활하시면서 좀 불편하심이 없도록 좀 별도의 인테리어 공사 없이 그런 데 좀 중점을 줘서 시공했습니다.